리딩 지저스 3권 2강 1일차 성도의 삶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노래하라. 이제 우리는 4주에 걸쳐 시편을 묵상합니다. 시편은 많은 시를 남긴 다윗은 물론이고 솔로몬, 아삽, 모세를 비롯해 이름이 밝혀지지 않은 많은 시인이 자신에게 역사하신 하나님을 노래한 아름다운 시입니다. 또한 종교개혁자 칼뱅이 시편에 간단한 음률을 붙인 찬양만을 하나님께 올리자고 했을 정도로 시편은 최고의 찬양입니다. 하지만 시편의 시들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내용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을 향한 한탄과 깊은 간구, 하나님의 대적을 향한 비난 등 성도가 살면서 느끼는 다양한 감정을 저마다의 방법으로 노래합니다. 시편 묵상은 우리 삶을 더욱 아름답게 할 것입니다. 이제 유명한 시편 1편을 펴서 어떻게 하면 복 있는 사람으로 살 수 있는지를 묵상하며 시편의 바다로 항해를 떠나보겠습니다.